우유 본연의 고소함과 신선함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로켓프레시 서울우유 나 백 퍼센트 우유가 정답입니다. 국내산 일 등 급 원유만을 사용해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며 달거나 느끼하지 않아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. 특히 차갑게 마시면 고소한 풍미가 살아나고 데워서 커피나 코코아에 섞으면 부드러움이 배가 되어 커피 맛을 해치지 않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빵이나 쿠키, 크림 파스타 등 요리에 활용해도 자연스러운 풍미와 촉촉함을 더해 만족도가 높습니다. 원엘 용량으로 적당해 신선하게 다 마시기 좋고 패키지 내구성도 뛰어나 배송 중 파손 걱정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신선식품 특성상 유통기한 내에 소비해야 하지만 그만큼 신선한 맛을 보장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실제 구매자들도 우유 본연의 맛이 살아있어 매일 아침 즐겁다, 커피와 요리에 모두 잘 어울려 만족스럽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며 꾸준히 재구매하는 제품입니다. 신선하고 고소한 우유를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